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잊혀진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인생사도 고난을 극복하고 정상에 오른 후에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추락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욱한 시인이 지은 정상에 오르니 라는 시를 보면은 정상에 오르나 구름 위의 성경인데 땀방울을 식히고 나니 곧 바람이 차갑네. 오를 때는 내려갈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내려갈 때는 올라갔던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 늘 무명 속을 헤맸네. 새들은 천리를 날아도 집으로 돌아가는데 라는 시가 있습니다. 산을 오를 때는 내려갈 일을 생각하지 않고 내려갈 때는 올라갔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내려가다 보니 더 힘들고 갈 길이 어둡다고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고대 아테네의 민주주의 개혁가이며 7현인 중에 한 사람인 솔론은 왕위에 오르는 권유를 받았으나 왕이 좋은 자리이기는 하나 왕위에서 내려올 방법이 없다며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솔론은 왕위를 쳐다본 것이 아니라 왕위에 오른 후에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위험한가를 훤하게 내다보는 현인이었습니다. 왕조시대의 왕위에 오른 왕이 권력의 마법에 빠져 폭정을 자행하다가 참극을 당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민주정을 하던 근대사에도 정권을 잡은 집권자가 권력에 도취되어 독재를 하다가 민중의 저항으로 비극을 많이 겪었습니다. 권력의 정상에 오를 때의 영광을 화려하지만은 그 정상에서 내려올 때의 위험은 더 큽니다. 그 위험은 자신의 욕심이 만들어내지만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변에서 권력을 이용해 영화를 누리던 간신들에 의해 함정이 만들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1993년 미국의 아버지 부시는 클린턴에게 권력을 이양하고 백악관을 떠나면서 그가 집무했던 책상 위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이제 당신의 성공은 우리나라의 성공이다. 당신을 열심히 응원하겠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미국 민주주의는 선거를 위해 패자의 깨끗한 승복과 승자의 넓은 포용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지금은 트럼프의 선거 결과 불복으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2009년 김대중 전 대통령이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전두환 전 대통령이 문병을 왔습니다. 문병을 마친 후에 김대중 대통령이 청와대에 있을 때 10번이나 초대를 해 주었다. 세상 돌아가는 상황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고 도움도 많이 받았다. 김 대통령이 현직에 있을 때가 전직 대통령들이 제일 행복했다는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김대중의 큰 정치의 포용력을 증거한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신년 기자회견을 하면서 기자로부터 임기를 마치고 어떤 대통령으로 남고 싶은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대통령이 끝나고 나면 잊혀진 사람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퇴임 후의 진로를 염두에 두고 한 의미 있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집권 말기와 퇴임 후의 삶이 불행했습니다. 퇴임 전에 죽거나 퇴임 후에 감옥에 갔습니다. 대통령 중심제의 제왕적 대통령의 1년 말년의 비극이 재현됐으며 정치보복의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본인이 아무리 죽어서 지내려 하고 잊혀진 사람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권력의 본성이 그냥 두지를 않습니다. 현재 전직 대통령을 2명이나 감옥에 넣고 있는 것도 창피한 일이지만 매번 대통령이 퇴임하고 난 뒤에 불행을 겪는 것도 한국 민주주의의 국제적 망신인 것입니다. 사고 없는 등산을 하려면 산을 오를 때부터 내려갈 때를 생각하고 먼저 간 사람들도 살펴보고 뒤따라오는 사람도 돌아볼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산은 올라갈 때는 쉽지만 내려갈 때는 매우 어렵습니다. 내려갈 때를 항상 생각하고 현재의 위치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앞으로를 내다볼 줄 아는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